했는데 그냥 사망한 것이 아니라 그 음주운전자가 인도 침범해서 발생된 사고로 사망하게 된대요.
네.
제일 운전으로 사람을 사상에 이르게 한 경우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5조 21에 따라서 가중처벌하고 있는데 그것을 더 가중하도록 만든 규정이고요.
네. 예.
이번 제2의 윤창호법은 음주운전 그 자체, 그러니까 사고를 발생시켰든 안 시켰든 떠나서 그 음주운전 그 자체에 대한 단속 기준을 이제 0.05에서 0.03으로 더 낮추어서 처벌하도록 했고, 또 처벌 규정 자체도 더 가중 처벌하도록 법이 개정되었습니다.
네. 지난해 12월에 제정된 윤창호법은 교통사고, 사고를 발생시켰을 때
네, 음주운전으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에서 사상을 발생시켰을 때 이제.